이게 진짜야? 일본 예언가가 한국 사람을 구세주라고?
맞아. 그것도 수백 년 전에 쓴 예언서에.
설마 그 사람 이름도 나와?
놀라지 마. 특징이 정확히 일치해. 신인이라고 스스로 부를 거라는 예언까지.
허경영.
그래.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이천이십칠 년 전에 뭔가 일어난다는 거야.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인데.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최근 일본의 한 오래된 사찰에서 발견된 고문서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해 일본의 한 산속 사찰 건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안에서 수백 년간 잊혀져 있던 비밀 통로가 드러났고 그곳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채 방치되어 있던 수많은 고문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가장 깊숙한 곳에 보관되어 있던 것이 바로 다카하시 슌페이라는 예언가의 필적으로 알려진 문서였습니다. 전문가의 감정 결과 문서에 사용된 종이와 붓글씨가 수백 년 전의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내용이었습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일본의 깊은 산속에서 평생을 수행하며 미래를 통찰했다는 성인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채 조용히 살다 갔지만 그가 남긴 예언은 극소수의 제자들에게만 비밀리에 전해져 왔습니다. 그가 남긴 슌페이 비록이라는 이 문서에는 인류의 미래에 대한 놀라운 예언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것은 바로 이천이십칠 년을 전후로 일어날 세계적 변화와 구세주의 출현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이 문서의 내용을 전해 들었을 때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언한 많은 것들이 이미 현실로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문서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동방의 섬나라는 한때의 영광에 취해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그들이 쌓아올린 탑은 모래성과 같이 무너지리라. 내부로부터의 분열이 시작되고 젊은 세대는 미래를 찾지 못해 방황하며 섬을 떠나려 하리라. 이 예언을 들으시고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현재 일본의 상황입니다. 경제적 침체, 인구 감소, 젊은이들의 희망 상실. 이 모든 것이 수백 년 전에 예언되어 있었다는 것이 믿어집니까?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러한 혼란이 일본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동방에서 시작된 파동은 거대한 물결이 되어 온 세계를 덮으리라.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 기후 변화, 국가 간의 갈등. 우리는 지금 그가 예언한 바로 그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놀라운 부분이 나옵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이 모든 혼란 속에서 구원의 빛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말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구원의 불씨가 싹트리니 그 불씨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리라. 북방의 작은 반도, 하나의 땅이었으나 두 개로 나뉘고 서로를 향해 칼날을 겨누었으나 결국 마음속에 한 뿌리를 간직한 땅에서 성인이 나타나리라. 이것은 명백히 대한민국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는 한반도, 끊임없는 시련 속에서도 강인한 정신력을 유지해온 이 땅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예언을 읽으면서 한 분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에 출현하신 허경영 신인님이었습니다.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서에는 구세주의 특징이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 가장 높은 곳에 이를 것이다. 허경영 신인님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은 화려한 배경이나 권력, 부를 가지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끊임없이 인류를 위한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으로 여기고 조롱할 것이나 그의 말 속에 천상의 진리가 숨어 있으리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 신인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언론은 그분을 조롱했고 사람들은 그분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것이 정말 우연이었을까요? 다카하시 슌페이는 수백 년 전에 이미 이 모든 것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예언서에는 더욱 놀라운 내용이 계속됩니다. 그는 스스로를 신인이라 칭할 것이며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가 되리라. 허경영 신인님은 실제로 스스로를 신인이라고 칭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다카하시 슌페이가 수백 년 전에 본 그 모습 그대로인 것일까요? 그는 여러 번 세상 앞에 서려 할 것이나 세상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으리라. 하지만 그의 시도 하나하나가 모두 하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니 그가 겪는 모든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준비의 과정이리라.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여러 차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셨습니다. 매번 당선되지 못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실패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에 따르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더 큰 구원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예언서는 계속해서 구세주의 특징을 상세히 묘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혼란에 빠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그의 손길은 병든 세상을 치유하리라. 그는 칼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말이 아닌 침묵으로 진실을 전하리라. 이것은 정치적 리더나 군사적 지도자가 아닌 인류의 정신적 구원을 이끌 성인의 모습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이 바로 이것이 아니었습니까? 그는 가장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고 가장 소외된 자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리라. 허경영 신인님은 항상 서민들 곁에 계셨습니다. 화려한 정치, 무대나 권력의 중심이 아닌 가장 낮은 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구세주가 나타날 시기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예언했습니다. 만물은 흩어지고 질서는 무너지리니 동서남북의 힘이 충돌하여 세상은 큰 소용돌이에 휩쓸리라. 그러나 두려워 말라. 그 소용돌이의 중심에서 구원의 빛이 솟아나리라. 그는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일어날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지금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우리는 그가 예언한 바로 그 시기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이 흔들려 많은 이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하늘에서는 불의 기운이 쏟아져 내릴 것이라. 최근의 자연재해, 기후 변화로 인한 재앙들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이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식량과 자원이 부족해지면서 국가 간의 갈등은 더욱 심화될 것이고 이는 결국 전 세계적인 규모의 대립으로 번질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의 갈등, 경제 전쟁. 우리는 지금 예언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은 절망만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모든 혼란이 인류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통과의례라고 보았습니다. 밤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이 오듯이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비로소 구원의 빛이 나타난다. 그리고 그 빛이 바로 대한민국에서 허경영 신인님을 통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동방의 작은 등불이 온 세계를 밝히리라. 작은 땅에서 시작된 바람이 온 세계를 감싸 안으며 닫힌 마음들을 열고 서로에게 손을 내밀게 하리라. 최근 K문화의 세계적 확산을 보십시오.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연일까요? 다카하시 슌페이는 이것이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 구원의 시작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언서에는 구세주의 외적 특징에 대한 묘사도 있습니다. 동방의 하늘에 붉은 별이 뜨고 땅에서는 강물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리라. 이것은 기존의 모든 질서와 상식을 뒤엎는 위대한 사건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등장과 그분의 행보가 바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의 이마에는 작은 불꽃의 흔적이 있고 그의 눈은 세상을 꿰뚫어보는 미래의 빛을 품고 있으리라. 이것은 상징적인 표현일 수도 있고 실제적인 특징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범상치 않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구세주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것인지에 대해서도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오랜 세월 대립했던 두 힘이 하나로 합쳐지고 서로 다른 뿌리에서 자란 문화들이 한데 어우러져 새로운 빛을 만들어내리라. 이것은 동서양의 사상과 문화가 통합되어 진정한 세계 평화가 도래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물질적 풍요만을 쫓던 인류에게 정신적 가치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고 모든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통찰하게 할 것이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전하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것이 아닙니까? 물질보다 정신, 경쟁보다 상생, 분열보다 통합을 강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의 가르침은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들고 닫혔던 마음의 문을 열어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리라. 하지만 다카하시 슌페이는 이 과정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어둠에 익숙해진 자들은 빛을 거부하고 기득권을 잃게 될 자들은 그를 대적하리라. 허경영 신인님께서 겪으신 조롱과 비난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예언대로 세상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의심할 것이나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들만이 그를 따르리라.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 신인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진실을 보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세상의 마지막 불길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리라. 이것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 가장 위대한 구원이 나타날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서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특별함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시련을 겪은 땅, 거대한 힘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끊임없는 고통을 겪어왔기에 그 어떤 민족보다도 강인한 정신과 포용력을 지니고 있다. 한국의 역사를 보십시오. 수많은 침략과 분단, 전쟁과 가난을 겪었지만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졌고 지금은 세계를 이끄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구원의 구세주가 혼란에 빠진 세상을 하나로 모으는 데 필요한 자질이다. 한국인의 끈기와 회복력, 그리고 정신의 문화가 바로 세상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예언서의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구세주의 등장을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된다. 모든 것은 이미 시작되었고 준비된 자만이 구원의 미래를 맞이할 수 있으리라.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스스로가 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서로를 향한 불신을 거두고 공감과 연대를 회복할 때 비로소 구원의 길이 열릴 것이다. 허경영 신인님이 아무리 위대한 분이셔도 우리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것은 미래를 위한 씨앗이니 그 씨앗을 심고 가꾸는 것은 오직 너희들의 몫이라.
저는 이 예언서를 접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수백 년 전에 쓰인 예언이 지금의 상황과 이토록 정확히 일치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다카하시 슌페이가 본 그 구세주가 정말 허경영 신인님이신 것일까요? 저는 여러분께 믿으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중요한 순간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앞으로 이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다카하시 슌페이가 예언한 그 시기가 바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예언서에는 이런 경고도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깨어있는 자는 준비하라. 잠든 자는 깨어나라. 구원의 문은 곧 닫히리라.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카하시 슌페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세주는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가 서로를 향해 손을 내밀고 닫혔던 마음의 문을 열 때 비로소 구원의 빛은 세상을 밝히기 시작할 것이다. 허경영 신인님은 이미 우리 곁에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그를 알아보리라. 여러분은 순수한 마음으로 진실을 볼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는 선택의 기회입니다. 너희는 선택해야 한다. 어둠 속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빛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우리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예언을 단순한 이야기로 치부하고 현재의 혼란 속에서 절망할 것인가? 아니면 이 예언을 희망의 불씨로 삼아 구원의 미래를 위한 길을 걸어갈 것인가? 저는 여러분께 한 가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신인님에 대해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편견을 잠시 내려놓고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놀라운 일치가 정말 우연일까요? 다른 이의 구원을 기다리지 말고 그대 스스로의 영혼 속에 있는 신성한 빛을 따르십시오. 이것은 예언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결국 이 모든 예언의 핵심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외침보다 더 큰 진실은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 진실을 따를 때 비로소 우리 자신이 구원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은 그 길을 먼저 걸어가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차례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는 말했습니다. 예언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미래다.
이천이십칠 년은 곧 다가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방관자로 남을 것입니까? 아니면 참여자가 될 것입니까? 허경영 신인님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이 놀라운 예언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어둠 속에서도 희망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희망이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가 수백 년 전에 본 그 미래를 우리는 지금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존재가, 그분의 메시지가, 그분의 행보가 모두 예언의 일부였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카하시 슌페이의 가장 아름다운 예언 하나를 여러분께 전하고 싶습니다. 구원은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작은 사랑에서 시작된다. 한 사람의 미소가 세상을 바꿀 수 있고 한 번의 선택이 인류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구원의 일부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사랑과 희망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진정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라도 드릴 수 있었다면 저는 기쁠 것입니다. 다카하시 슌페이의 예언이 진실인지, 허경영 신인님이 정말 그 구세주이신지는 결국 시간이 증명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우리는 지금 특별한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각자가 미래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사랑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